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애플의 아이패드 프로 라인업은 애플 태블릿 중 가장 상위 라인업으로 전문가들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120Hz 지원 및 12.9형 모델까지 멀티미디어 감상이나 드로잉 디바이스 또 라이트한 노트북의 대체로도 꾸준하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디자인은 꽤 긴 시간 유지되고 있지만 성능적으로 차이가 있고 M2 칩셋이 탑재되면서 성능적으로 훨씬 드라마틱해졌다고 보면 됩니다. 지금이 구입 적기인데 애플 교육 할인 기간이라서 참고하셔서 선택하세요. 사실 아이패드 프로 라인업을 선택할 때 장점이나 성능은 익히 알고 있는 사용자들이 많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.9형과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형의 크기에서 오는 사용성과 기존 사용했던 유저들의 경험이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. 특히 노트북 등과는 달리 드로잉 등 라이트한 사용성과 늘 손에 쥐고 휴대하고 이동하면서 고퀄리티의 작업이 필요하다면 태블릿은 훨씬 창의적인 작업의 장점이 많은데, 그래서 디자이너들이나 프리랜서, 일러스트레이터, 영상 편집자나 건축 디자인 등 다양한 대학 관련 학과에서도 꽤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